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사백이십 장 함께 찬양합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사람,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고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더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폭풍 전야라는 말이랑 부실공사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장면이 연상되십니까? 어, 저는 아직도 이 성수대교 붕괴 사건이랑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던 그 사건이 생각납니다. 그 당시에 제가 어린 시절이었었거든요. 그런데도 기억이 아직 생생한 거 보니까 당시 적, 저에게 적잖이 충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충격이 더 컸었던 것 같습니다. 성수대교 다리나 삼풍백화점 건물이나 모두 튼튼하고 건실하게 지어졌을 것이라고 당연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지만 이 두 사건은 모두 부실공사에 따른 사건이었습니다. 언젠가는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을 겉으로만 칠해놓고 막아놓고 튼튼해 보이도록 할 뿐으로 거짓으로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알게 된 것이 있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용을 찾아보니까요, 이 두 사건은 불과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발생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성수대교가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에 있었던 사건이었고요. 이 삼풍백화점은 이듬해 구십오 년 유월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성수대교가 무너졌을 때 과연 삼풍백화점 관계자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무 대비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사건을 보고도 아마 우린 괜찮겠지, 우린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사건이 일어나도 무감각하거나 애써 외면해버리고 덮어버리고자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이렇게 서두에 꺼내는 것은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이와 비슷한 맥락에 닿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폭풍 전야와 같고 부실 공사와도 같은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사사기서는 가나안 시대 이후에 이스라엘 부족 공동체를 이끄는 민족 지도자들의 어떤 영웅담, 그들의 일대기를 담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실 이스라엘 영웅 어떤 사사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마치 사사기 한 켠에 실린 부록과도 같은 소위 별 볼 일 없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는 모습, 그 중에서도 기브아라는 마을에서 일어난 한 끔찍한 사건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은 오늘 내용으로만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내일, 그리고 이어서 사사기 마지막 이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전체 큰 맥락의 이야기의 한 첫 번째 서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내용을 전체로 살펴보면 여러분, 어떤 레위 사람이 등장하죠. 그런데 이어서 이 레위 사람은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다 합니다. 그런데 그가 아내로 맞이했던 첩은 이 절에 보면 행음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행음했다라는 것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로 들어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이 당시 얼마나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타락해 있었구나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는 하나의 단면입니다. 계속 내용을 살펴보면 이 여인은 레위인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가지 않고 그녀의 아버지 집, 곧 레위인에게는 장인어른의 집, 처가로 들어갔다라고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네 달 동안 머물고 있었고요. 그랬던 어, 상황 속에서 레위인은 이 첩 아내를 데려가고자 처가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처가에서 장인과 이 레위인 사이에 일어났던 대화의 내용이 오늘 전체 내용의 주입니다. 어떻게 보면 무미건조하고 특별한 교훈도 없는 것 같고 아무런 특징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이 본문은 그저 무엇인가 조금 미묘하게 어긋난, 조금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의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는 정도의 내용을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보게 되면 불편함을 계속 우리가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 불편함이 어떤 것인지 한 가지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본문의 주인공은 레위인입니다.
레위 지파는 본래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관장하는 지파였습니다. 따로 땅을 분기받지 않았고 그들은 각 지파에 파송되어서 그 제사를 관장하고 돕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룩해야 했고 분별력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레위인이 지금 누구를 맞이했습니까? 첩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첩을 아내로 맞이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사라 대신에 하갈과 그두라를 첩으로 맞이했고요. 사사기서의 내용을 보게 되면 아비멜렉도 첩을 맞이했었고 그리고 갈렙도 첩을 맞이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후대를 위해서 후손을 낳기 위하여서 첩을 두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시대 속에서 첩을 두는 것이 큰 무리가 생기는 것도 아니었고 손가락질 당하는 일도 아닌 일반적인 일이 생겨 되어버렸습니다. 설사 그 이유가 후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성적인 만족을 위하여서 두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용인되던 시대였습니다. 암묵적으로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부부로 맺어주셨고 한 부부가 서로에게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을 옳은 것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과 서로와 결혼해서 가정제도를 세우는 것을 가장 기본적인 결혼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레위인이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 사람이었기에 그에게 첩이 있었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미묘한 불편함을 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보통 신명기 율법에 따르면 행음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돌을 들고 쳐서 죽이게 됩니다. 생명을 다해서 갚아야 하는 죄라는 겁니다. 그러면 행음한 사람이 그 행음한 딸이 지금 집에 있었다라는 것을 아는 장인어른, 장인어른의 행동은 어떠해야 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너무나 이상하게 장인어른은 이 딸을 찾아온 레위인을 기쁘게 맞아줍니다. 반겨주었습니다. 장인의 환대가 아주 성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이 장인이 너무 미안한 마음에, 죄스러운 마음에 땅을, 딸을 용서함 받고자, 용서를 구하고자 사위에게 환대를 베풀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자신의 딸을 용서받게 하고 목숨이 걸린 문제니까 그것을 좀 극복하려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면 장인의 환대는 하루, 이틀, 사흘을 넘어서 오 일까지 이어집니다. 장인은 사위를 붙들었습니다. 극진하게 그를 붙들고요. 사위의 필요를 채우고 건강과 컨디션을 챙겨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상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장인의 환대와 극진한 돌봄 속에서 한 사람의 역할이 쏙 빠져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장인의 딸, 레위인의 첩입니다. 사실 사위와 이 장인 사이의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는 이 여인이었습니다. 딸 때문에 지금 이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마치 이 두 사람은 사업상 만나서 거래처 사람처럼 비즈니스적인 면모로만 서로를 대하고 모든 문맥에서 이 여인의 역할은 사라져버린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 내내 여성이 어떤, 이 여인이 어떤 이야기를 한 것을 담아내고 있는 장면이 없습니다. 겉으로만 화려한 환대를 계속해서 사위에게 베풀고 있고 죄를 용서함 받고자 했었던 그 본질이 쏙 빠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사위가 이제 그만 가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자리에서 일어설 때도 하루만 더 있다 가라, 하루만 더 있다 가라고 끈질기게 붙드는 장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질이 빠진 것 같은, 딸이 사라져버린 것 같은 이 장인의 과한 환대가 우리에게 불편함을 느끼게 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관계입니다. 마찬가지로 신명기 율법에 따라 행음한 사람을 죽여야 했다면 그 죄를 지은 첩을 찾아가는 레위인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을까요? 당연히 화가 났겠죠. 분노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인을 찾아온 레위인이 말합니다. 삼 절을 보면 그의 남편이 그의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얼른 생각을 바꿨습니다. 아, 그래도 이 남자가 이 여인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틀어졌던 관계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극복하고 이 문제를 회복하고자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본문에는 레위인과 첩이 있었던, 첩이었던 이 여인의 대화가 단 한마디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그저 그 삼 절, 한, 한 절뿐이었습니다. 관계가 어떻게 회복되었는지, 이 여인이 어떤 용서를 구했는지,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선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성경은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잘 회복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여전히 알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오늘은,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미묘하게 우리에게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알 수 없는 두 사람의 관계가 저희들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 관계는 내일 본문에서 더 크게 단적으로 어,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의 암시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일 절이 뭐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에 누가요? 왕이 없을 그때에. 이 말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없었기 때문에 라는 말이 아닙니다. 직접적으로 통치하는 어떤 왕, 뭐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그런 왕이 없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사기 이후에 이제 열왕기 상하를 살펴보게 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옹립하게 되죠. 그런데 이 왕이 행한 악한과 악한 그 악행, 그리고 우상숭배 이런 것들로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하게 됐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핵심적인 문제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왕, 곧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그릇된 삶을 지금 꼬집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십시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마지막 구절이거든요. 사사기에 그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라 라고 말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관장하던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런 사람처럼 보입니다. 장인은요, 사위를 위해서 큰 잔치 환대를 열어주고 마음이 넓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렇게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레위인과 첩은 극심한 죄를 지었지만 사랑으로 그 관계를 잘 극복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언뜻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그 모습들이 다 진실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진실함이 이 본문의 내용에 담겨 있지 않으니, 그 사람들 마음 가운데 담겨 있지 않으니 우리가 계속 보면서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데 하나님은 어떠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겉으로 좋은 사람인 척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도 겉으로 잘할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다스림을 잘 받아 살아가는 사람처럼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그럴듯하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아는 척하는 것과 정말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은 다릅니다.
폭풍 전야에 폭풍이 다가와도 본질이 튼튼하고 기초가 거뜬한 집은 무너지지 않지만 부실공사에 따라 겉으로 그럴싸해 보이는 집은 사상누각처럼 넘어지기 마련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폭풍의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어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문제 앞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그런 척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의 왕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 오늘날 그런 그리스도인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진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된 신앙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늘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코로나 극복이 또 다른 화두로 이제 극복해야 되는 화두로도 떠오른 것 같은데요. 우리 모두가 지치지 않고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더불어배움이 주관해서 춘천, 포항 그리고 광주에서 평화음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치고 있, 지쳐있는 국민들을 위하여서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을 마련하고 있는데 담임 목사님 어, 그 일을 준비하시고자 광주에 다녀오시는데요. 여러분, 이 음악회가 기독교의 문화 가치를 잘 전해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어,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의 사역들, 내년 준비하는 것들, 그리고 회복과 비전 프로젝트가 마무리되어지는 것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로데 기도팀을 잘 모집하고 있어요. 내년은 우리가 기도하자라고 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기도팀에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의 불길이 우리 교회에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약하신 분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늘 기억하고 끊임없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